응, 호두가 초조한가 보구나.
오늘은 다시 돌아온 호두가 밖에서 살다가 오게 된 사연과 중성화하게 된 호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배고프지?
끝자락에 마루이 심심해하는 애교도 볼 수 있어요. 우리 호두 중성화 수술을 위해 지금 동물병원에 왔어요.
마루는 여기 앞에 앉아있고.
양주에서 급하게 데리고 와서 줄을 짧은 걸로 교체하지 못했네요.
마루, 호두 내려왔네? 앉아있어. 앉아있어.
계속 앉으라고 했는데 뭔가 불안한지 앉아있지를 못하네요. 우리 호두는 겁이 많기는 하지만 얌전한 편입니다. 우리 호두는 동경이 믹스 같아요.
자, 우리 호두 동경 뭐지?
얼마나 어떻게 섞였는지 몰라요.
동경둥이 믹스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형제 중에 꼬리가 짧은 강아지가 있고요.
알아보면 알 것 같은데 우리 호두
아빠 형제 중에도 꼬리 짧은
네.
마루는
형제가 있어요.
네.
호두 어제
수의사
네.
남자로
선생님께서 중성화 수술에 대해 설명하고
아니, 여자애라고 말씀드렸는데.
여자를 등록돼
계시네요.
네.
있는데 제가 1년 4개월 여자는 남자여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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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수술하는 줄 알고 밥을 안 먹였는데 처음에
얘가 남자예요. 마루가 남자예요.
일단은 오늘 아마
수술이 확실치 않다고 하셔서
네.
가능한지는 결정된 것 같으니까.
잠깐 놀랐어요.
결정된 게 아니에요? 밥을 굶고 왔는데.
왜냐면은 아.
24시간 하는 병원이에요. 깔끔하고 친절하고 좋으네요.
병원이 되게
우리 호두 수술하고 나서 있는 모습이에요. 괜히 미안한 생각이 들더군요. 마음이 참 아팠어요. 자꾸만 호두 누나와 놀자고 하는 마루예요.
뭐 하는겨?
호두 누나 아픈데,
응? 뭐 하는겨?
귀찮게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싫은 표정 아니죠? 우리 호두가 착해요.
뭐 하는 걸까? 아니, 뭐 하는 걸까? 응? 뭐 하는 걸까? 꼬리를 잡고 그냥, 응? 뭐 하는 걸까? 응? 털 엄청 먹겠다. 자, 자.
가끔 가서 보고 왔는데요. 집으로 데려오기 전에 봄에 찍은 영상이에요.
자, 아이고 잘 먹는다.
가끔 가서 산책도 하고 놀아주고 왔거든요.
꼭꼭 씹어. 꼭꼭 씹어. 천천히 먹어.
어?
저 강아지는 망고라고 하는 진돗개예요.
호두야, 천천히 먹어.
이때는 제가 호두를 키우는 게 여건이지만 가족들이 반대를 했었어요.
바로.
여건이 안 좋았었어요. 우리 마루 애교 보시라고 영상을 조금 넣었어요. 마루가 에헤헤 하는 그런 소리를 내요.
마루야. 어디야? 자자자자, 여기. 눈동자 아까 너. 짖었어? 이렇게 제가 아이고, 저기 그냥 엄청 재밌나 보다.
병원에서 맘에 맞는 누나를 만났나 봐요. 즐거워해요.
아, 쟤도 잘 받아주네. 원래 저렇게 잘 안 받아주는데.
둘이 잘 어울려요.
아이고. <laughs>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커튼에 숨었어.
호두랑 며칠째 떨어져 있어서 너무 심심해하는 마루예요.
커튼에 숨었어.
정말 심심한가 보구나. 아구, <laughs> 우리 호두 너무 귀엽죠?